카페 아르바이트생이 그 카페를 통째로 사버린 순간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야, 김서준, 손님 주문 들어왔는데 뭐해? 빨리 안 움직여? 성수동 카페 모닝브루의 매니저 강민수는 아르바이트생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29세의 김서준은 2년 전부터 이곳에서 주말 알바로 일했습니다. 시급 12,000원을 받으며 커피를 만들고 테이블을 닦는 그를 직원들은 무시했습니다. 네, 바로 하겠습니다. 김서준은 묵묵히 에스프레소 머신 앞으로 갔습니다. 저 오빠 대학 중퇴했대. 거의 30인데 알바나 하고 있어. 좀 안쓰럽지 않아? 바리스타 이지은은 동료에게 속삭였습니다. 맞아. 주말에만 나오는 거 보면 평일에 다른 일 하는 것 같은데 인생 힘들어 보여. 어느 월요일 오후 카페 사장 박철민은 직원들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카페 운영이 어려워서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코로나 이후 매출이 반토막 났고 최근 경쟁 카페들이 생기면서 적자가 계속됐습니다. 권리금 포함해서 3억 5천에 내놨는데 아직 연락 온 데가 없네요. 그날 저녁 박철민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사장님, 저 김서준입니다. 그 카페 인수건으로 연락드렸어요. 서준 씨가? 네, 내일 오전에 뵐 수 있을까요? 계약서 검토하고 싶습니다. 다음날 김서준은 회계사와 변호사를 대동하고 나타났습니다. 실사 결과 문제 없습니다. 3억 5천 현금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잔고증명서를 꺼냈습니다. 12억 원. 매니저 강민수와 바리스타 이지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김서준은 23세에 모바일 게임 개발로 성공한 1인 개발자였습니다. 게임 하나로 80억을 벌었지만 번아웃이 와서 모든 걸 내려놓고 2년간 평범하게 살아본 것이었습니다. 서준 씨, 아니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함부로 대했습니다. 강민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배운 게 많았어요. 2년간 여기서 일하면서 카페 운영을 제대로 배웠거든요. 김서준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민수 형, 계속 매니저로 일해주시면 좋겠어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앞으로 우리 카페는 직원들을 절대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알바생이든 정직원이든 똑같이 존중하는 거예요. 한 달 후 모닝브루는 새 사장 아래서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직원 복지 1호 카페로 SNS에 화제가 되었고 손님들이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